안녕하세요. 기운센여왕 설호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처녀왕과 교미신앙 택배 포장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문하셨던 분들의 라벨지를 인쇄를 해 주시고요. 요 라벨지를 스티로폼 상자에 붙여 주십시오. 그 다음 공기구멍을 먼저 뚫는 게 좋겠습니다. 공기구멍은 앞쪽에 세 개, 뒤쪽에 세 개, 옆에 하나씩 해서 총 여덟 개를 뚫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종이 상자도 구멍을 앞에 세 개, 뒤에 세 개, 옆에 하나씩 해서 총 여덟 개를 뚫어 주십시오. 종이 상자와 스티로폼, 예, 공기구멍을 먼저 뚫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왕롱을 이렇게 다섯 개씩 고무줄로 묶어 주십시오. 예, 다섯 개씩 해서 먼저 종이 상자에 엮겠습니다. 종이 상자에 이렇게 다섯 개 엮고 그 다음 다섯 개를 엮겠습니다. 열 개를 이었을 경우에 여유 공간이 많이 있거든요. 이 여유 공간을 과일망 스펀지 있죠? 우리들이 쓰는 거, 예, 요거를 두 개를 겹쳐 가지고 이어 주십시오. 예, 요렇게 됩니다. 어, 예, 제가 볼 때 굉장히 안정적이고, 안정적이고 보기도 좋습니다. 열 개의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스무 개의 경우에는 예, 열 개 연 옆자리에다가 예, 좀 빡빡하긴 한데요. 살짝 밀면서 하면 들어가거든요. 예, 지금 한 손인데요. <laughs> 두 손을 잠시 하겠습니다. 예, <laughs> 좀 뻑뻑해서 한 손으로 어렵고, 예, 두 손으로 옆으로 벽면을 약간 열, 밀면서 하면 들어갑니다. 조금 비좁거든요. 근데 비좁으니까 오히려 더 탄탄하게 잘 고정이 됩니다. 예, 요렇게 어, 하면 스무 개가 들어가죠. 예, 혹시 모르니까 흔들거리지 않게, 예, 위쪽에 역시 과일망 스펀지를 하나 엮고요. 예, 뚜껑을 닫아 주십시오. 예, 요렇게 사십 개가 들어갔죠. 예, 요거를 예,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하나를 엮고요. 그럼 옆에 공간이 많이 남지 않습니까? 이 공간을 예, 동일한 예, 종이 상자를 이어 주십시오. 그러면 예, 빈 공간이 채워져요. 여기는 벌이 있는 통, 여기는 벌이 없는 통. 근데 이것도 약간 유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이에다가 예, 과일망 스펀지를 하나 엮겠습니다. 이렇게 엮고, 예, 예, 보이시죠? 예, 이 종이상자와 종이상자 사이에 예, 가일망 스펀지를 하나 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탄탄하게 예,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 벌 수량이 많을 경우에는 여기도 여왕벌이 들어가고 여기도 여왕벌이 들어가면 되겠죠. 예, 그러면 스무 개, 스무 개, 사십 개까지 예, 배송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수량이 많을 때는 사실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택배보다는 예, 직접 오셔서 가져가는 걸 권하십시오. 저희들 주문할 때 주의사항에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뚜껑을 찾아보겠습니다. 아, 뚜껑, 예. 그렇죠. 뚜껑을 덮고, 예, 본인의 라벨지 올리고, 그 다음에 좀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온도계까지, 예, 온도계까지 해서, 예, 고객에게 건네주면 되겠죠. 어, 이상으로 기운센여왕, 처녀왕과 교미신앙 그 포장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